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좀 화창한 날씨인데요. 이번 주도 또 새로운 마음, 또 새 뜻으로 여러분 저번 주 손실이 나왔든 아니면 수익이 나왔든 간에 한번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내일은 또 광복절이잖아요. 여러분 주식시장 최근에 유동성이 풍부했던 것만큼의 이 종목별 장세가 좀 강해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흐름이 이번 주에도 이어지면서 이 지수는 좀 좁은 범위 내에서 앞으로 등락을 좀 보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특히 2분기 실적 시즌이 좀 마무리되고 있는 가운데 아마 3분기 실적 예상치도 꾸준히 좀 하향 조정되고 있어요. 아마 시장을 좀 단순하게 낙관적으로 보기는 힘들 것 같고 단기적으로 좀 변동성이 아마 현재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바로 코스맥스이죠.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이런 흐름 어때요? 좀 길게 횡보하는가 싶더니 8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크게 한번 나와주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였죠. 자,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쭉쭉 갭을 띄워주면서 올라가더니 결국에는요, 오늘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쵸? 14만 4,300원 찍고 여러분 전일 대비 또 8% 이상 지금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까 최근에 이 코스맥스 관련해서 우리 투자하신 분들이 처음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죠. 이렇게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싶어 하시고 이 흐름이 과연 이번 주 주가 흐름 가운데 어떻게 흘러갈지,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반대로 하락을 하게 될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이거든요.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확실하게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장품 개발 생산 업체 이 코스맥스죠. 아시아 최대 규모의 중국의 신공장을 가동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 이렇게 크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여러분 차이나 뷰티 선두인 이센그룹하고 합작을 해서 공장을 준공하게 된 겁니다. 이 신공장이 여러분 연 4억 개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인데 중국의 생산 역량 총 몇 개요? 14억 개를 확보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가운데 당연히 앞으로 주가 흐름 추가 상승 여력도 상당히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 또 뭐가 있었어요? 중국의 한국행 단체 관광이 드디어 허용이 됐다라는 점이죠. 이런 모멘텀을 고스란히 안고 있다 보니까 주가 흐름 여러분 여기서 멈추지 않죠. 더 크게 치고 갈 수 있는 지금 모멘텀이 여전히 남아 있는 겁니다. 특히 중국의 자국민 대한민국 이 단체 관광, 이 허용에 따른 국내 화장품 매출 증가가 크게 예상되고 있잖아요. 동시에 또 국내 법인 매출 고성장까지도 전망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요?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거니까요. 지금쯤 돼서 그렇다면 여러분들 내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해볼지, 아니면 오히려 매도할지 아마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이 코스맥스가 또 가지고 있는 특별한 여러분 이슈라든지 또 모멘텀, 좀 재료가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승 재료들이 터져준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자리 이제 시작에 불과한 저점이죠. 더 크게 갈 수 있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고, 난 여지껏 이 종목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요 라고 하신 분들 계시고, 왜요? 길게 횡보하는 가운데 언제쯤 오를지 모르는 와중에 지금 터진 거잖아요, 여러분 최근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여러분들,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어느 타이밍에 얼마에 또 팔아야 되는 것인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특히 여러분들 지금 내가 현재 어느 자리에 좀 와 있는지만 알려주세요. 매수가. 그럼 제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맞춤형으로 공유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대신 저한테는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좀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시점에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모멘텀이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그래서 여지껏 나는 그냥 이 종목 바로 코스맥스를 그냥 혼자서 나름의 기사를 보고 투자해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단순한 또 지표를 보고서 감으로 아니면 예측으로 인해서 투자해서 하시는 분들, 이젠 아니죠. 정보를 좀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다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요. 코스맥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코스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요. 특히 영상을 보신 중간에 보내시게 되면 좀 더 빠른 뭐예요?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는 내 개인적으로 여러분 판단하지 마시고 확실한 정보를 갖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 특히 타이밍을 번번이 놓치신 분들은요, 이번만큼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되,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이 시점에서부터 어떻게 대응할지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구체적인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알아서 여러분 특별히 또 제가 8월달이죠. 특별한 선물을 드리기 위해 준비해 놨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그러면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GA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코스맥스로 돌아와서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어때요? 단일 화장품 아시아 최대입니다. 최대예요. 코스맥스가 중국의 합작 공장 가동 소식과 함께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 단일 화장품 공장으로는요 아시아 최대라는 점 말씀 좀 드리고요. 특히 여러분 이게요 이번에 가동된 공장 자체가 코스맥스가 2017년도에 준공했던 이 상하이 2공장 이후에 무려 6년 만에 다시 한번 재가동하는 최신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특히 최근에 중국 당국이 이 단체 관광객 한국 방문을 좀 허가하면서 앞으로 이 국내 또 관광객 수 증가에 따른 또 국내 법인의 매출도 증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 때문에 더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그렇죠? 그 결과로 바로 어때요? 지금 코스맥스 목표가가 지금 줄줄이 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르고 있다는 얘기죠. 왜요? 중국 단체 관광의 매출도 증가하는 이제 여러분 시작입니다. 시작점이에요. 사실 이 규제가 풀린 지 여러분 얼마 안 됐잖아요. 그쵸? 특히나 지금 어때요? 최근에 또 미국의 이외 전 지역에서 지금 두 자릿수 성장률을 좀 달성하고 있고요.
특히 국내 법인이 지금 호실적을 달성하고 있다는 점, 여기에 또 reopening 효과에 따른 국내 고객사 물량도 증가하게 될 거고, 또 여기에 중국뿐만 아니라 또 일본까지도 일본향 수출 매출도 호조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이게 더 크게 부각된다면 당연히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돼요 여러분? 결국 시장 자체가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잖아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쯤 돼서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 차트로 돌아올게요. 주가 흐름상 이렇게 여러분 길게 횡보하면서 오름세를 보면서 이렇게 말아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 시작점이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사실상 지금 중국 당국이 단체 관광객 한국 방문 허가한 게 얼마 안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게 여러분 시동 걸리기 시작한다면 가파르게 상승할 거라는 거죠. 특히나 여러분 이게 reopening 효과뿐만 아니라 앞으로 줄줄이 상승할 수 있는 재료도 여전히 남아 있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당연히 기대감, 여기에 또 아시아 최대 규모의 중국의 신공장까지 가동이 된다면 여러분 이거 어마어마한 정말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할 수 있는, 앞으로 2분기, 3분기, 4분기를 쭉쭉 이어진 실적도 계속적으로 증가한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추가 상승 여력도 상당하겠죠. 한마디로 중국의 한국행 단체 관광 자체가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크나큰 모멘텀. 자, 그럼 이쯤 돼서 여러분들 고민되시죠? 과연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느 시점에서 내가 팔고 갈지 아니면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 사실 뭐 알아야지만 흔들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는데 모르다 보니까 불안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 자체가 좀 어려우실 겁니다. 여러분 너무 급할 건 없어요, 여러분들. 하나씩 만들어가면 되는 거니까요. 자, 나는 빠르게 좀 정보를 바꿔서 지금 이 자리로 다시 한번 대응해서 최소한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아니면 원금만큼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시고 이 정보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코스맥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코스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요. 특히 문자를 주시는 분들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렇죠? 또 세력들의 움직임. 여러분 세력들은요, 특징이 뭐다? 주가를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할 때 예고하고 올리거나 내리지 않아요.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딱 보고 나서 어느 타이밍에 올릴 때 내릴 때 여러분들이 나올지를 알고 있거든요. 그때 결정적으로 물량도 뺏고 어때요? 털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더 이상 여러분 물량도 뺏기지 않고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앞에 보이는 정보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코스맥스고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코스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다 내용 확인하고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중심으로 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 시점이 이제 시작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탄력적으로 올라갈 거거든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좀 불려가면서 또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